우리가 10년 동안 뭐랄까? 뭐 이렇게 좀 이상 좀 약간 그래도 그 이상 조금 요만큼에도 조금 좋아하는 감정은 좀 있었어? 없었어? 어때? 좋아하는 감정은 좀 있었어?
솔직히 말하면 우리 여태까지 그 흐름이 있잖아요. 그 흐름이 절대로 뭔가 썸 같은 거 없기 때문에 따로 문제도 없고 뭔가 썸 같은 거 없기 때문에 따로 문제도 없고 진짜 1도 그런 교류 아예 없기 때문에 그쪽에 아예 생각을 못했지.
너무 없었어. 그러기에는 너무 없었어. 뭐야?
진짜야? 아, 왜 그래? 아, 형, 아.
아니 지금도 그냥 흘러요. 아무 의미 없이.
안 돼. 아니, 아까 닦지 왜 지금 닦어, 타이밍이.
또 울어? 아, 진짜. 아, 오빠.